코로나십구 때문에 취업문까지 닫히고 지원할 것도 마땅치가 않은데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싶은 그 대기업 지금 돌아가는 상황은 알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롱앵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 취업 포털 인크루트가 설문조사한 결과를 토대로 이야기를 한번 풀어가 볼까 해요. 대학생들이 들어가고 싶어하는 기업 순위, 유의미한 변화도 있고 이곳 사정을 알고 여길 들어가고 싶다고 답을 했나 라는 생각이 드는 기업도 좀 있는데요. 일단 결과부터 바로 확인을 해보시죠. 인크루트가 신입구직자 천사십오 명을 상대로 조사를 해봤는데요. 너희가 들어가고 싶은 기업은 어디니 물어봤더니 일 위가 바로 삼성전자도 아니고 현대차도 아니고 심지어 네이버도 아니고 바로 카카오였단 말이죠. 이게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에 삼성전자가 줄곧 일 위를 유지했었고 지난해에는 네이버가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최애 기업이 바로 카카오였단 말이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위가 삼성전자 그리고 삼 위가 네이버로 나타났는데 어, 그 밑으로는 이제 이후에 차차 보기로 하고, 일단 일 위를 차지한 카카오는 뭐 같은 업권에 있는 네이버와의 응답 결과 차이를 봐도 두 배 이상 차이가 났어요. 어, 카카오가 십사 점 이 퍼센트였는데 네이버가 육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죠. 대학생들이 카카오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이유를 봤더니 성장 개발 가능성과 비전이다 라고 이십팔 점 일 퍼센트가 응답을 했습니다. 음, 일단 뭐 카카오에 대해서는 잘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언택트 경제가 대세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인터넷 기업들이 큰 주목을 받았고요. 뭐 덕분에 주가도 엄청 많이 올랐죠. 전통 제조업체들이 차지하던 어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구성도 보면 어떤 산업구조의 변화만큼이나 정말 빠르게 반영이 되면서 네이버나 카카오가 진짜 팍팍 치고 올라왔습니다. 참 오랫동안 씨를 뿌리고 이렇다 할 호실적을 내지 못했던 카카오가 불과 한 이, 삼 년 전부터 그 과실을 점점 맺기 시작하더니 요즘에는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 분기에는 카카오의 최대 실적이 나오기도 했었고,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뭐 그만큼 인재들이 많이 필요할 테고 이런 성장성을 대학생들도 높게 평가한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카카오가 하고 있는 사업들이야 너무나도 잘 아실 테고 뭐 굳이 또 언급하진 않을게요. 지금 새롭게 공을 들이고 있는 사업들이 일단 온라인 쇼핑하고 캐릭터 사업인데 여기는 뭐 경쟁력을 키우겠다면서 사업 구조 개편 엄청 열심히 추진하고 있고요. 어, 사실 하나 더 눈이 가는 건 바로 금융업 진출입니다. 그러니까 카카오페이와 카카오뱅크를 필두로 해서 이 핀테크 사업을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보시면 카카오톡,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로 이어지는 이 고리가 진짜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 카카오톡이야 뭐 국민 메신저라는 말 이제 좀 따분하잖아요. 이 어마어마한 가입자들이 금융 플랫폼으로 그대로 옮겨갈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더치페이 할 때도 편하고 자투리 자금 저금하기도 편하고 충전도 편하고 결제도 편하고, 그러니까 내 돈이 카카오라는 어떤 금융 생태계 안에 계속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이용해서 이제 증권 계좌도 만들고 여기에 돈 넣으면 이자도 오 퍼센트나 준다고 하네요. 여기다가 보험 서비스까지 한다고 하니까 어마어마하게 금융업 쪽으로도 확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 엄청난 연쇄 시너지입니다. 이미 고객과 빅데이터는 어마어마하게 확보가 됐으니까 법이 허용하는 그 바운더리 안에서 할 수 있는 건 진짜 다 하는 거죠. 뭐 여유가 있으니까 이자도 팍팍 주고, 뭐 뒤에서 잠깐 이야기하겠지만 이건 네이버도 사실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를 얘기하기 전에 이 위를 기록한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죠. 뭐 여기야 뭐 명실상부한 글로벌 기업이니까 카카오와 사 점 팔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지난해보다 한 단계 오른 이 위를 기록했는데요. 사실 삼성전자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십 년 연속 일 위를 기록했었습니다. 그리고 일 위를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뭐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 돈을 많이 주잖아요. <laughs> 실제 조사 결과를 봐도 뭐 만족스러운 급여와 보상 체계가 이십팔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예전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성과급 얘기 한번 해드렸었는데 어마어마하잖아요. 성과급 받아서 차 바꾼다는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십 년 동안 일해서 받는 연봉보다 삼성전자 초봉이 더 높고 내 연봉보다 기업의 성과금이 더 높다? 뭐 이걸로 끝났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 많이 주는 기업이 좋은 기업이다 라고까지는 할 수는 없겠으나 돈 조금 주고 일 많이 시키는 것보다야 돈 많이 주고 일 많이 시키는 게 낫죠. 아, 그리고 솔직히 우리들 삼성 부심도 있잖아요. 막 막말로 부모님한테 듣보잡 기업 취직했다고 했을 때랑 삼성전자 취업했다고 했을 때랑 어떤 걸 더 기뻐하고 동창 모임 나가서 밥을 한 번이라도 더 쏘시겠어요? 그렇잖아요. 현실적으로 동네 플래카드 걸었다는 사람도 봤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삼성에 들어가고 싶은, 그리고 삼성에 들어가면 우리 사회에서 뭐 성공했다라는 이미지도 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건 당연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자체로 봤을 때도 물론 훌륭한 기업이고 우리나라 경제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치는 기업이란 건 뭐 누구나 인정하실 거예요. 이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과도 그래도 경쟁할 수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 자부심을 느끼기에 충분한 기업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바람은 그 명성만큼 이제 경영도 좀 투명하고 그 글로벌 명성에 맞게 승계 문제나 분식회계 문제나 노조 문제도 좀 제대로 법도 잘 지켜가면서 질적 그리고 양적 성장을 동시에 이루는 삼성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뭐 제가 뭐라고 이런 <laughs> 소리까지 뭐 알아서 잘 하겠죠. 어, 제드래곤도 이제 어? 구속 안 되기로 결정이 났으니까 뭐 잘 풀어갈 테고. 근데 사실 저도 스마트폰도 삼성 거 쓰고 노트북도 삼성 거 써요. 그리고 한때 주주기도 했었고 배당도 받았으니까 뭐 이 정도 말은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이번에는 지난해 일 위였다가 삼 위로 떨어진 네이버 보겠습니다. 육 점 사 퍼센트의 선택을 받았는데요. 카카오와 성격이 크게 다르진 않죠. 선택 이유도 카카오와 같은 성장, 개발 가능성과 비전이 이십삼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언택트와 사업 확장으로 인해서 네이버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하고 있고 또 돈을 벌고 있습니다. 우스갯소리가 지금 네이버가 장악하고 있는 각종 시장들이 좀 티를 덜 내려고 사업부 쪼개고 분리해서 뭐 이익을 좀 분산해가지고 얼마 못 버는 것처럼 둔갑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여기는 진짜 돈도 잘 벌고 어떤 플랫폼 장악력, 광고 장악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잠깐 이야기하다 말았지만 카카오에 카카오페이가 있다면 네이버에는 네이버페이가 있잖아요. 네이버페이 월 사용자 수만 천이백만 명이라고 하는데 그중에 저도 포함이 돼 있죠. 결제할 때 뭐 비밀번호만 누르면 되니까 편하고 또 포인트를 적립해 주는데 이게 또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제가 쇼핑을 많이 해서 그런지 아니면 실제로 적립률이 높아서 그런지 뭐 물론 둘 다긴 합니다만 어쨌거나 포인트가 은근 잘 쌓입니다. 그리고 이걸 쓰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네이버페이를 애용하고 있는데요. 이게 얼마 전부터 아예 돈을 예치해서 쇼핑을 하라고 알람이 뜨더라고요. 그럼 적립금 조금 더 얹어서 충전해주겠다 뭐 이런 거였는데, 그러다가 지난 팔 일에 나온 게 바로 네이버 통장이죠. 예치금을 넣어두면 삼 퍼센트 이자에다가 이 통장과 연결된 네이버 페이로 충전을 하거나 결제를 하면 삼 퍼센트 포인트 적립 혜택을 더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카카오톡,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이 사슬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말씀드렸듯이 이제 네이버, 네이버페이, 네이버 통장으로 이어지는 이 시스템도 무서운 거죠. 그냥 돈을 빨아먹는 개미지옥입니다. 아, 일단 쇼핑하려면 네이버 창 열어가지고 검색하잖아요. 물론 요즘 젊으신 분들은 각 쇼핑 앱으로 바로바로 들어간다고 하지만 저는 아직도 습관적으로 그냥 네이버 검색창부터 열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신사를 들어가도 무신사 앱으로 <laughs> 들어가는 게 아니라 네이버 통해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이런 네이버 이용자들이 결국 쇼핑 결제를 하면 네이버 페이를 사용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네이버 이용자들이 결국 쇼핑을 하게 되면 여기로 검색을 해서 들어간 후에 쇼핑 결제를 할 때도 편하니까 네이버 페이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걸 네이버 통장으로 연결시켜 놓으면 이 영 퍼센트 저금리 시대 더블로 수익을 얹어준다고 하니까 꽤 매력적이죠. 여기에다가 네이버는 뭐 자율주행, 디지털 헬스 분야 진출도 한다고 하고요. 스타트업 투자도 꽤 열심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산업 발굴하려고 진짜 무던히 애쓰고 있는 네이버이기도 하고 때문에 어, 성장성도 대단할 수밖에 없고 그만큼 대학생들이 가고 싶어 할 만하죠. 자, 그럼 사 위부터는 좀 짧게 짧게 보도록 하죠. 사 위는 지난해 이 위까지 올랐었던 씨제이이엔엠입니다. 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사 위면 꽤 높죠. 그런데 씨제이이엔엠을 꼽은 이유를 봤더니 관심업종이에요. 티비 많이 보고 영화 많이 봐서 관심이 간다는 건가? 뭐 그래서 들어가고 싶다는 거예요. 물론 꿈이 미디어 쪽이신 분들이 많이 선택하셨겠지만 어, 만약에 그게 아닌데 그냥 내가 뭐 그 드라마 재밌게 봤으니까, 그 영화 재밌게 봤으니까, 연예인도 많이 볼 것 같고 친숙하고 뭐 그렇게 선택한 거라면 좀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CJENM 같은 경우에 미디어 사업 부분은 광고 경기가 침체되면서 부진하고요. 영화는 박스오피스 급감하면서 코로나십구 때문에 영화관 잘 안 가잖아요. 그러면서 매출이 지금 감소한 상태거든요.
그나마 다행이라면 다행인 게 그 디지털하고 커머스 사업이 언택트 관련해서 좀 수혜가 나타나고 있긴 한데 어쨌거나 실적 추정치는 계속 하향되고 있는 게 CJENM입니다. 뭐 물론 이런 위기도 CJENM 정도는 뭐 버틸 여력도 있고 하반기 들어서는 반등할 여지가 많아요. 그리고 어쨌거나 언택트 대세는 따라야 하니까 얘네도 어떤 패션 아이템들을 중심으로 해서 모바일 유통 채널을 확대할 계획인데요. 어, 부디 실적도 다시 금세 좋아져서 들어가고 싶어하는 대학생들 좀 실망시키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 위에는 작년과 마찬가지로 대한항공이네요. 대한항공, 가고 싶은 기업 대한항공. 지금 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메이저 항공사 맞죠? 근데 지금 아시아나항공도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에 팔릴 판에, 물론 대한항공은 한진그룹에 남아있는 건 맞지만 글쎄요. 그러니까 아무리 조원태 회장이 오고 나서 기업 문화가 좀 개선은 됐다지만 여기도 진짜 보수적이고 쉽지 않은 회사로 알고 있거든요. 게다가 여기 지금 내부 사정이 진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동생이랑 누나랑 싸우고 있는 건 이전 영상 통해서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항공산업 자체가 엄청 위기를 맞고 있다 보니까 정부 지원을 받고 있는데도 지금 더 필요한 상황이고, 돈 마련하려고 갖고 있던 사업부 팔고 부지 팔고 뭐 이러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아는 후배들도 지금 회사를 못 나가거나 가끔씩 진짜 가끔씩 출근할 정도로 지금 내부 사정이 안 좋은데, 그런데도 들어가고 싶은 기업 오 위를 유지했네요. 신기합니다. 그래도 항공업 대기업이다 뭐 이건가? 자, 그럼 이번에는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순위가 엇갈렸던 육 위부터 구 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위는 현대자동차 이 점 구 퍼센트의 선택을 받았는데요. 이유를 봤더니 만족스러운 급여와 투명하고 공평한 보상제도, 돈 많이 주죠. 강성노조가 밖에서는 욕먹어도 이 안에 들어가 있으면 완전 고마운 존재들일 수 있습니다. 뭐 이들 덕분에 매년 만족스러운 급여와 엄청난 보상들이 주어지니까. 지금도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여섯 시 땡 되면 전기 꺼지고 또 이후에 남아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노조가 돌아다니면서 네가 그런 식으로 하면 우리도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야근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면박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일화를 들은 적도 있었고, 뭐 이런 것 덕분에 들어간 사람들은 돈도 많이 벌고 연봉도 매년 오르고 워라벨도 지키고 좋죠. 그런데 현대차도 지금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건 마찬가지니까 뭐 내수로 겨우 버티고 있긴 한데 어서 좀 글로벌 매출도 회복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칠 위와 팔 위는 화장품 회사입니다. 아모레퍼시픽과 엘지생활건강이 차지했는데요. 자, 이유를 봤더니 아모레퍼시픽은 관심업종, 화장품에 관심이 많다는 거죠. 근데 여기도 들은 바에 의하면 진짜 진짜 분위기가 보수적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거 못 버티고 나온 사람들도 봤습니다. 뭐 일단 이거는 뭐 확인할 길은 없으니까 참고만 하시고. 그리고 엘지생활건강, 처음에 기업명 보고는 뭐 그럴 수 있겠다 싶었는데 이 회사에 들어가고 싶은 이유를 봤더니 어? 동종업계와 지역사회에서 선도기업 이미지 신선한데? 지역사회 선도기업 이미지 때문에 대학생들이 여길 들어가고 싶다는 거예요? 어, 명분이 엄청 거창한데? 앞에 엘지가 붙어서 그런가? 아니면 럭셔리 라인인 후를 진짜 높게 평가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화장품, 생활용품, 음료 사업까지 좀 사업 다변화가 돼 있어서 매력적으로 보는 건가? 사실 제가 방금 한 말들이 다 엘지생활건강의 핵심 포인트이기도 하고 모멘텀들이거든요. 실제로 화장품 업계가 중국 판로 막히면서 고전을 한 건 맞는데 그래도 엘지생활건강은 실적도 그렇고 주가도 그렇고 잘 버텼습니다. 주가는 뭐 잘 버텨준 수준이 아니라 얼마 전에 역사상 최고가 근처까지 올랐죠. 그럼 반대로 아모레퍼시픽은 실적도 주가도 왜 이렇게 부진하냐? 럭셔리 브랜드가 힘을 못 쓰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설화수가 후에 밀린 지는 오래됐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 수요가 늘어난다 해도 수혜를 받기가 아무래도 한정적일 수밖에 없죠. 게다가 대부분의 아모레퍼시픽은 중저가 브랜드들을 갖고 있다 보니까 마케팅이나 관리 비용은 어차피 드는데 마진은 적으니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죠. 뭐 그래도 대학생들이 들어가고 싶어하는 기업으로는 아모레퍼시픽이 엘지생활건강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높았다는 거. 자, 하나하나 얘기하다 보니까 영상이 꽤 길어진 것 같아서 이 정도만 해야겠습니다. 뭐 구 위 씨제이 제일제당은 계속해서 맛있는 간편식 많이 만들어주세요. 저도 진짜 잘 애용하고 있거든요. 씨제이 제일제당이 없었으면 내가 저녁을 어떻게 먹었을까라는 걱정이 들 판이니까 좀 더 파이팅 해주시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국제유가가 조금 올라섰고 얼른 정제마진도 좀 플러스로 유지를 해서 수익성도 높이고 또 전기차 배터리 사업도 열심히 해서 지금의 위기를 잘 헤쳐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대학생들이 들어가고 싶은, 일하고 싶은 기업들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